I don't think that I'm crazy, and I don't think I'm that amazing, but I will let you believe that. If you need in that, oh, if you, you need something to believe about me, if you, you need something to keep without me, without me, without me, without me.
뭐?
이게 뭐예요?
아, 좀 잘못한 것 같아.
그래도 해야지. 그래도 해야지 어떡해. 막말춤.
호그와트 같다.
응.
우리 나중에 세계 들어가야 돼. 진짜 부끄러운데?
이야, 잘하네.
야, 잘하네. 야, 어, 왜 저래? 어.
짠. 느낌? 괜찮지 않나요?
음.
짠! 이거 아니에요? 마이크?
아, 마이크 좋다.
와.
이렇게 한 거 맞아?
자, 일단 해봅시다. 이거 한 두세 대 사고 싶다.
차마 그건 말 못하겠다. 이게 그 얼굴 따라오는 거?
아, 이렇게. 아, 이거.
우리 여기 이거 짐벌도 있잖아, 카메라에.
음, 박싱 끝!
끝!
진짜 웃기다.
쟤네 평소에 무슨 생각으로 살까?
아니, 너무 예뻐요.
마이크 음량도 이렇게 들어가긴 하네.
아, 추워. 저 사람들 걸어오는 것 봐. <laughs> 아, 너무 웃기다.
와.
낭만이다, 낭만.
아, 낭만이 너무 미쳤어 지금.
십오 학번 전기 및 전자공학부에서 사 년간 대학교를 다녔던 김희수라고 합니다.
자, 갈게요. 레디 액션.
안녕하세요. 저희가 졸업생 인터뷰 진행하고 있는데 혹시 잠깐 시간 가능하실까요?
아,
네, 따라오시죠.
저는 카이스트 신소재공학과에서 이제 석사 졸업을 앞둔 조재은이라고 합니다.
어, 좋습니다. 졸업을
잠이 들었는데 두 시간을 잔 거예요. 그래서 그냥 그랬던 게 가장 <laughs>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넣어보자. 어. 망했어. 귀여워. 짱 많아. 하거당.
오늘 학위 수여를 받는 졸업생은 학사 칠백십육 명, 석사 천육백사십삼 명, 박사 칠백팔십오 명, 전체 삼천백사십사 명입니다. 오늘 졸업생을 포함
그동안 우리 졸업생들이 꿈꾸고 도전할 수 있도록 귀중한 가르침을 주신 교수님들과
Which again makes today so special. Thank you, God bless you, and congratulations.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Uh, so this one is uh, eight five eighty files is also made by
야!
어이없어.
트렁크 열려버렸어.
아니, 이거 뭐야?
이게 뭐람? 치즈는 피, 피 같은 여행이야.
피여행이야.
어, 그래 보여.
그래?
지민이 지민이
난, 난 좋아.
대책 없어 보이지?
환장한다.
야, 나 요즘 피야. 뭐 까먹었어.
Let's get it.
끼리.
불쌍해. 존나, 존나 애프려.
낼름낼름거려.
야, 소주 밖에 놔도 되겠다.
우와, 진짜 미쳤다. 야, 고기 많이 사오길 잘했다.
그러니까 새우 같은 것도 구워 먹어야 좀.
아, 맞아. 저희 세 명이요.
여기에 불 피우면 진짜 너무 예쁘겠다.
이야!
쟤 토끼 안 돼.
야, 여기 죽인다!
아, 신발 벗고 들어가네.
너무 좋다.
돌면서 그 자리에서
잠깐만, 근데 내 앞에, 아! 내 앞에 안 좋았어. 아니, 근데 이게. 야, 여기 엄청 예뻐.
이제 이제 이 위치에서 춤추는 거야.
야, 멈춰, 멈춰.
One, two, three.
야, 이게 야, 비켜! 야, 하트 해야 돼!
한탕 해야 돼, 한탕 해야 돼.
이게 뭐야?
되는 건 없습니다, 여기는.
저희 약간 다찌집이라 그때그때 돼요. 그때그때.
고갈비를 팔아요?
고갈비 일 년에 한 번 팝니다.
여러분, 우리 여행 가려면은 내가 남자친구 여자친구 없어요.
이거 나타, 없어졌다. 나타났다.
그럴 때만 오잖아.
이번에
그 내가 둘이 까 아니 근데 원래 이렇게 안 붙는 게 맞아?
우리 혹시 장작을 잘못 산 건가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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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응.
그러니까 지금 붙으려고 하다가 안 붙거든? 한번 꺼. 뭐야? 뭐야? 뭐야?
야! 야, 뒤로 와서 봐. 좀 안 보이지 않아? 뒤로 와서 봐.
아 이거 아니 아니 내가 제가 똥이에요? 왜 똥이야? 아니 내가 똥이야?
나 아까 너무 웃겼어. 똥이야!
내 똥이냐고! 내 똥이야?
야, 너 잘했다. 아까 뭐 안 됐다며.
야, 이거 어떻게 했냐 근데?
몰라.
Put it back to silence.
Put it back to silence.
Put it back to silence. Now. 아, 웃겨. 너 산신령이라고.
나 이거, 야 이거 어떻게 견뎌 일로.
야!
엥?
빰빰빰빰.
야, 이거 언제 다 해?
기다려봐.
여기 아니잖아.
나 잘못했지, 얘들아?
이제 나와, 이제 나와. 이제 나와, 기다려봐.
아, 이건 아니, 잘했어, 여긴.
아니 진짜 그냥 주제 봐봐.
야! 아, 너 힘들어서 그랬어.
상태 알아볼 수 없어. 잘 먹어가지고. 근데 저 불이 점점 세진다.
아, 추워.
어?
아, 딴 데 가도 돼.
야, 마지막 사진 이거다.
안돼, 안돼, 안돼.
그 오렌지 색감은 조금 탕센 색감으로 좀 따뜻하고 그런 색으로 그리고 제가 또
네, 가, 가도 돼요, 저희?
네, 가보겠습니다. 끝! 이, 액션.
Delay 돼가지고 삼십 분 정도 delay 돼서 배고파서 하나 가져왔어요. 그리고 네.
얼마?